2 2 1 2 3 5
Photo.
안녕하세요. 235photo 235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영화용 필름입니다. 일전에 영화용 필름에 대해 댓글로 문의 주신 분이 계셔서 영화용 필름을 사용해 봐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기에 오늘 다뤄보려고 해요. 먼저 영화용 필름 역시 35mm 필름입니다. 그래서 매거진에 들어가기에 이렇게 나와요. 시네스틸 필름이라고 해서 35mm 필름을 잘라서 넣은 필름을 팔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필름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필름 넣는 방법은 같으니 바로 나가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확실히 사진용과는 다르네요. 그런데 제게 댓글로 물어보신 분은 영상화를 시킬 수 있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연사를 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그 영상 보고 오실게요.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사진생활 하세요. 근데 이렇게 영상을 끝내면 제가 썸네일로 어그로를 끈 거겠죠. 거짓말을 친 거고. 그래서 지금부터 썸네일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로모키노 제품을 리뷰해 볼게요. 일단은 이 제품 필름 스캐너, 이거는 다음 시간에 리뷰해 보겠습니다. 버리고 본격적으로 로모키노 슈퍼 35, 로모키노 슈퍼 35, 로모키노 슈퍼 35 movie maker, 이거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일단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영상은 1초에 24프레임, 즉 24컷이 필요합니다. 시네스틸 필름이 36컷이란 말이에요. 방금 찍은 사진들을 영상화하면은 보셨겠지만 1.5초의 영상밖에는 만들 수가 없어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이 한 롤에 1.5초, 너무나 비효율적이에요.
뮤직비디오라도 만들려면 적어도 20호를 써야 하니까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영화와 사진은 둘 다 35mm 필름을 사용하지만 영화와 사진은 찍히는 프레임의 구조가 다릅니다. 사진은 이런 식으로 찍혀요. 크게. 근데 영화용 필름은 이런 식으로 찍힙니다. 여담으로 이 장면의 화면 비는 2.35 대 1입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찍히는 제품이 필요했는데 그 제품이 이 로모키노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자, 먼저 박스는 이래요. 옆에는 로모키노 슈퍼 35 movie maker 뭐 이렇게 써 있고요. 뒷면은 뭐 이렇게 많고 앞에 면은 로모키노 and 로모 스코프, 로모키노 스코프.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 두 가지 제품이 들어가 있고 박스를 오픈해 볼게요. 박스를 오픈하면 이런 식으로 로모키노 제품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로모키노 스코프, 이게 스코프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요걸 열면 자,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어렸을 때 많이 하던 건데 로모키노로 찍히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나 봐요. 여기 밑에 뭐가 많아요. 일단 첫 번째로 이거 종이가 있는데 이건 역대 뭐 로모 카메라들이 낸, 왜 이렇게 커? 뭐 그런 게 있네요. 버려. 그리고 이 안에 거 일단 이거 일본에서 사서 일본어가 막 적혀 있네요. 오이, 저희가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나도 몰라요 이런 건. 이건 로모스코프, 이거는 필름 다 찍은 다음에 보는 거니까 오늘 말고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제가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로모키노 본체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앞면은 이런 식으로 로모키노 슈퍼 35 뭐 이렇게 이게 있고요. 렌즈가 있고요. 클로즈업해서 0.6m라고 되어 있는데 60cm겠죠. 그러니까 이게 클로즈업 할 때, 가까운 걸 찍을 때 이런 식으로 이걸 눌러주면 되나 봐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 무비 메이커 써 있고 밑에는 5.6, 8, 11이 적혀 있습니다. 요건 누가 봐도 F 값이겠죠. F 값은 조리개 값입니다. 이런 식으로 돌리면 돼요.
그쵸? 그리고 위에를 볼게요. 위에 보면은 핫슈가 있습니다. 핫슈는 이 조명기구, strobo, 소형 strobo를 끼우는 게 핫슈라 그러죠. 그게 있고, 그리고 이건 뭐냐, 이거를 밑으로 이렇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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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 이런 식으로 켜져요. 켜진다는 게 딴 게 아니라 이렇게 뷰파인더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로모키노 슈퍼 35 이렇게 써 있고요. 옆면에는 셔터예요. 사진기로 치면 이렇게 돌려가면서 찍으시면 되는 거고, 지금 들리는 이 음이 셔터 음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누가 봐도 필름 rewinder, 밑에는 풀, 여기 이 빨간색이 여기 끝까지 가면은 필름을 다 썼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밑에는 뭐 별거 없습니다. 밑에는 이제 삼각대를 꽂을 수 있는 이걸 뭐라 그러더라, 이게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걸 여는 방법은 양쪽에 있는 이 버튼, 요거랑 요 버튼을 동시에 누르고 열면 열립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는. 저 앞면은 뭐 저희가 따로 손볼 곳이 없고, 뒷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필름을 넣어 볼게요. 필름을 넣으시려면 일단 이 필름 rewinder 버튼을 들어줍니다. 이렇게 들어주세요. 들어주시고 안 쓰는 필름, 저는 안 쓰는 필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 원래 필름 실제 사용할 수 있는 필름이라면 이 필름을 이 필름 모양이 있는 그대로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이렇게 와서 여기 보시면 또 필름 홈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필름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좀 많이 넣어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까지 넣어주셨으면 얘를 이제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줬죠? 그리고 필름을 찍으면 돼요. 이제부터 요걸 이제 닫아주고 거꾸로네. 이렇게 해서 닫아주시고요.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은 화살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이렇게 갈고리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이쪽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찍히는 거죠. 이렇게 만약에 촬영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두시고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계속 찍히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찍혀갑니다, 사진이. 저는 이렇게 열어서 보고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열어봤었는데 만약에 닫은 상태에서 필름이 찍히는지 안 찍히는지 보고 싶다. 잘 돌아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잘 돌아가면 지금 현재 잘 찍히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더 이상 안 돌아가고 이 옆에 이 부분도 지금 빨간색이 꽉 차 있고 돌아가는데 셔터 소리 말고 다른 소리가 들린다. 그러면 다 찍힌 거예요. 그때는 절대 이걸 먼저 열지 마시고 여기 필름 레버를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여기에도 똑같이 화살표가 있습니다. 화살표 방향대로 돌려주세요. 잘못했어. 잘 돌려주세요. 어느 순간 돌리다 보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아무것도 걸리지 않고 잘 돌아가요. 그러면 필름이 끝까지 말린 겁니다. 말렸다는 소리는 필름 매거진 안으로 필름들이 다 들어갔다는 소리예요. 촬영된 필름들이. 그럼 그때 이걸 잡아주시고 양쪽을 똑같이 눌러주신다는 거예요. 잡는다는 의미는 잡고 열면 이런 식으로 필름 안으로, 매거진 안으로 필름들이 다 들어갔습니다. 이거를 빼는 방법은 똑같이 이 필름 레버를 위로 올려주시고 이렇게 필름을 뽑으시면 됩니다. 이걸 그대로 현상소 혹은 피커를 이용해서 필름을 빼고 필름을 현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로모키노로 찍은 시네스틸 흑백 영화용 필름 영상들을 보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시네스틸의 컬러, 또 후지의 영화용 필름, 컬러 필름, 그리고 일반적인 사진 필름들 있잖아요. 코닥이라던가 일포드의 흑백 필름들, 제가 좋아하는 그런 필름들 사용해서 찍은 영상들 보여드리면서 찍은 영상들 앞으로 업로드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찍으면서 조금 느낀 거는 낮에 찍은 필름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노출이 부족하더라고요. 확실히 사진용이랑 영화용은 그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영화 필름, 똑같은 얘기죠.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필름, 35mm 필름들을 사용해서 많이 찍어 보겠습니다. 5월 한 달 동안. 그리고 이 모노스코프 슈퍼 35 무비 뷰어 이 제품, 그리고 이 필름 스캐너 영상도 조만간 리뷰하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 끝에 나오는 시네스틸로 찍은 로모키노 영상, 많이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